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능력이라는 책에서 사 장 하나님의 진노를 살펴보겠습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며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팔십 년 전에 하신 강의인데 마치 지금 우리 시대를 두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우리가 저지른 죄에 대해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본능적으로 발끈합니다. 때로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두려움도 생기지만 그 두려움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내가 심판받는 끔찍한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비슷하게 사는 것을 보고 더 안심합니다. 그러나 크고 평평한 길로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고 그 길 가운데 내가 있다고 해서 내가 안전한 길을 걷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도 분명히 구원에 이르는 길은 좁은 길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좁기만 한 것이 아니라 험하기까지 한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장의 글을 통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우리의 죄를 이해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살펴보고 하나님의 진노에 담긴 하나님의 아픈 마음도 함께 깨닫는 시간 되기를 소망하며 발췌한 글을 읽겠습니다. 사. 하나님의 진노. 바울 시대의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의 진노를 거부하거나 믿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대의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께서 죄와 잘못에 대해 심판하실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죄를 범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지난 세기 동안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교리를 인정하면서도 이를 무시하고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교리를 아예 부정하고 반박하고 더 나아가 전적으로 거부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기준이 되었습니다.
외부로부터 그 어떤 것도 강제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교육이란 아이들에게 지식을 가르치는 일이라기보다 이미 아이들 안에 있는 것을 이끌어내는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어린이에게 세 가지 알, 읽기, 쓰기, 수학을 배우도록 강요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무엇을 배울 것인지 기호에 따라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들을 개선시키려면 그들이 잘못했을 때 벌을 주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인간과 인간의 선함에 대해 더 큰 믿음을 가지고 그들을 격려해 더 나은 삶을 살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라는 개념이 하나님과 인간에 대한 전적인 오해로 말미암아 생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을 적절히 다루고 훈련되고 바른 방법으로 교육하면 그들이 처벌받을 일을 전혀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같은 개념이 사라지면서 오히려 교회는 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것을 감싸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사람들의 기호에 맞추어 설교하면 할수록 교인들의 수는 줄어갑니다. 모든 사람이 언젠가는 영원한 재판장 되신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의 삶을 설명해야 한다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미소 짓는 순진한 분이라는 인상이 확산됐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그분을 믿지 않고 자기 삶과 하나님을 연관시키지 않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져야 하는 존재로 또 그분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존재로 인식하지 않으면 삶의 모든 관계 속에서 규칙과 질서라는 감각은 서서히 사라집니다. 참으로 놀라운 점은 계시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에 관련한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마저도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것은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양심의 문제를 적당히 넘어가고 양심의 가치를 부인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들의 행동을 책망하는 중에 우리 양심은 되살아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에게 판단의 기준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옳고 그름이나 정의에 대한 법칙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류에게는 하나의 보편적인 생각이 존재합니다. 잘못은 처벌받아야 하고 악행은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계시는 더욱 강력하고 단도직입적입니다. 노동과 슬픔, 수고와 땀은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자연이 잔인한 약육강식의 질서를 가지게 된 것도 죄의 결과입니다. 인간이 현재 삶의 모습으로 전락하게 된 것도 하나님에 대한 죄의 결과입니다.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은 정치적 실패와 군사적 패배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버린 결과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드러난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죄를 벌하시는 방법 중 하나는 죄를 제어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 갈 길을 가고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이 전쟁을 유발하시거나 일으키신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가 스스로 작용하여 필연적 결과인 고난과 고통으로 이어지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우리는 이 사실을 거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규정하려는 시도는 무지한 짐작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거룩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를 눈감아 주거나 타협하는 방식으로 표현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죄를 다루면서도 죄인이 자기의 죄로 인해 파괴되지 않고 죄와 그 결과로부터 구원을 얻도록 해줍니다. 스스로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깨달을 때에야 우리는 진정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하나님의 진노는 이미 계시됐습니다. 그러나 그 진노를 피할 길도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계시됐습니다. 진노에 대해 논쟁하고 반대하며 사랑과 은혜에 대한 선포를 무시하는 것은 무지의 극치입니다. 사람의 잘못은 처벌받아야 하고 악행은 대가를 치러야 한다. 이렇게 말하면 누구나 쉽게 동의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당신의 죄에 대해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이야기하면 본능적으로 보호 본능이 발동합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느냐? 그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러는데 왜 나한테만 그러느냐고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기도 합니다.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에게 성경이 말하는 죄를 납득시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 같습니다. 내가 곧 죄라는 이야기는 더욱더 받아들여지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럼 믿음이 생기면 죄를 안 짓고 사느냐? 저를 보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다른 것이 있다면 찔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 같으면 적당히 넘어갈 작은 거짓말에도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하나님께서 동기를 보여주시기 때문입니다. 과장하거나 축소해서 말하는 이유는 모두 나를 변호하고 나를 자랑하고 나를 지키려는 이기적 동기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렇게 찔림이 있다는 것이 아직 제가 살아있다는 작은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돌이킬 수 있는 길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날마다 돌이킬 것이 있는 죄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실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깨끗하지 않은 것을 사랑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자녀들이 온갖 나쁜 짓을 다 하고 다닐 때 기뻐할 수 없는 부모의 마음과 똑같습니다. 물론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가 그 자녀를 정말로 기뻐할 수 있을 때는 자녀가 부모에게 돌아와 잘못을 돌이켰을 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기뻐하셔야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 하나님의 기쁜 마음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